이제 데이터 분석의 마지막 파트로 요즘 가장 주목받고 있는 딥러닝 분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딥러닝은 앞서 기계학습에서 설명한 인공신경망 개념에서의 한층 더 발전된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바로 앞서 설명드린 단일과 다층 신경망 분석에서 hidden layer 수가 많아진 형태로 여러 층을 가진 인공신경망을 사용하여 머신러닝 학습을 수행하는 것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머신러닝에서는 학습하려는 데이터의 여러 특징 중에서 어떤 특징을 추출할지를 사람이 직접 분석하고 판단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딥러닝 분야에서는 기계가 자동으로 학습하려는 데이터에서 특징을 추출하여 학습을 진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딥러닝이란 기계가 자동으로 대규모 데이터에서 중요한 패턴 및 규칙을 학습하고 이를 토대로 의사결정이나 예측 등을 수행하는 기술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딥러닝은 인공신경망에 기반하여 설계된 개념입니다. 하지만 인공신경망은 초기 집중적인 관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과적합의 발생, 기울기 소실 문제, 복잡한 계산으로 인한 느린 학습 시간 등 여러가지 문제점 등을 나타내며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90년대와 2000년대에는 support vector machine 등과 같은 기법들이 대신에 각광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점의 원인으로는 먼저 과적합의 경우 변수가 많거나 모델의 복잡도가 높을 때 발생을 하게 되며, 기울기 소실 문제의 경우는 앞서 신경망 분석편에서 살펴보았듯이 역전파 알고리즘을 통해서 출력층에서 역으로 입력층 방향으로 오차 가중치를 업데이트하게 되는데, 이때 가중치를 업데이트하는데 손실함수의 그라디언트, 즉 기울기를 계산하면서 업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hidden layer가 많은 인공신경망의 경우 역전파 알고리즘에서 출력층에서 역으로 입력층으로 전달 시에 그라디언트가 점점 작아져 매개 변수가 업데이트가 되지 않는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를 우리는 흔히 기울기 소실 문제라고 부릅니다. 또한 노드와 계층이 많아질수록 연산 과정이 복잡해져 이를 계산을 하는데 느린 학습 시간으로 많은 단점을 보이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dropout 방식, ReLU 함수, GPU 등의 새로운 솔루션 기법들이 나오면서 인공신경망의 단점을 극복하려는 연구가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dropout 방식은 매 학습 시 은닉층에서 모든 뉴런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 그림처럼 50% 정도의 뉴런을 랜덤 방식으로 선택하여 사용하게 됩니다. 또한 비슷한 웨이트를 갖는 뉴런들이 줄어들게 되어서 중복된 판단을 하는 뉴런들이 줄어들게 되고, 이러한 뉴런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결과적으로 학습 데이터에 대한 과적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기울기 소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활성함수가 연구되었는데, 그중 가장 대표적으로 딥러닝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 함수가 바로 ReLU 함수입니다. 기존의 시그모이드 함수는 극한 값으로 갈수록 보이는 그림과 같이 기울기가 작아져서 웨이트가 업데이트가 안 되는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바로 오른쪽 그림의 ReLU 함수는 0 이하는 0으로 출력을 하고 나머지 0 이상의 값은 무제한으로 대응해서 출력을 할 수 있는 함수이기에 기울기 소실 문제로 인한 가중치 업데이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잡한 학습 시간과 관련해서는 강력한 GPU의 발전이 딥러닝에서 복잡한 행렬 연산에 소요되는 시간을 크게 단축시킬 수 있었습니다. GPU의 경우 Graphic Processing Unit의 약자로 그래픽 처리 장치의 줄임말이며 CPU와 다르게 여러 명령어를 한꺼번에 처리하는 병렬 방식으로 되어 있어 동시 계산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이는 딥러닝 분야에서 이미지, 동영상, 음성 등의 비정형 데이터 분석에서 탁월한 계산 속도 능력 향상에 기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딥러닝의 연구 방식이 신경망의 단점을 보완하고 비정형 데이터로 대표되는 빅데이터의 증가와 함께 다양한 산업과 분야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음성, 이미지, 텍스트 등의 SNS나 웹페이지상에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비정형 데이터를 분석하는데 딥러닝은 가장 효과적인 분석 방법이라고 할 수 있으며 앞으로도 많은 분야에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인공신경망의 원리에 기반을 둔 딥러닝 방법은 보시는 그림과 같이 다양하며 지금도 많은 개발자들에 의해서 더 좋은 성능과 예측력을 가진 모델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신경망 방법 중에서 이 강의에서는 대표적인 딥러닝 기법인 CNN과 RNN 그리고 GAN 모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딥러닝의 종류는 바로 CNN이라고 불리우는 합성곱 신경망입니다. 합성곱 신경망은 음성인식이나 이미지 인식에서 주로 사용되는 신경망의 한 종류로서 이미지 인식 분야에서 딥러닝을 활용한 기법은 대부분 CNN을 기초로 하며 이미지에서 객체, 얼굴, 장면을 인식하기 위해 패턴을 찾는 데 유용합니다. CNN은 딥러닝의 특징대로 데이터에서 직접 학습하며 패턴을 사용하여 이미지를 분류하고 특징을 수동으로 추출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 유용한 점입니다. CNN은 입력된 이미지로부터 이미지의 고유한 특징을 부각시킨 특성 지도를 새로 만들어냅니다. 그 특성 지도는 feed-forward 신경망에 입력되어 이미지가 어떤 클래스 레벨에 속하는지 분류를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CNN에 사용되는 feed-forward 신경망은 분류신경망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CNN은 특성 추출 신경망과 분류신경망을 직렬로 연결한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CNN의 경우 총 3단계의 과정을 거쳐서 최종 분류된 아웃풋 값을 산출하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 convolution 계층 영역은 입력값을 스캔할 때 합성곱 연산을 수행하는 필터를 사용합니다. 이때 hyperparameter는 필터 크기와 필터를 적용하는 간격의 크기인 stride 값을 포함하여 활성화 map을 만들게 되며 pooling이라는 downsampling 작업을 통해서 매개 변수를 줄여 출력을 간소화하게 됩니다. 이때 최대값을 선택하게 되면 최대 pooling이 되며 평균값을 선택하게 되면 평균 pooling이 됩니다. Pooling 계층 단계까지 끝나서 얻어지게 된 최종 특성 지도는 Fully Connected Layer, 즉 feed-forward 신경망에 입력되어 분류 작업을 시행하게 됩니다. CNN은 컴퓨터 비전 분야에서 가장 활용이 많이 되고 있으며 CNN 기반의 수많은 후속 알고리즘들이 개발되어 앞으로 이미지 분석을 산업 분야에서 활용하는데 많은 발전이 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CNN이 적용된 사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의 경우 오래전부터 상품 DB 분류를 하는데 많은 연구를 했는데요. 어떻게 오픈마켓, social commerce, 자체 서비스 중인 스마트 스토어 등의 상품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러블리, 귀여운, 화려한, 로맨틱 등과 같은 감성 키워드에 맞는 스타일을 추천해 줄 수 있을까요? 바로 CNN 합성곱 신경망의 기술을 활용하여 특정 키워드 태그를 붙인 이미지를 CNN에 수없이 반복 입력해서 공통점을 뽑아내게 되면 이후에 새로운 이미지를 입력했을 때 이것이 해당 상품인지 아닌지를 구분해내는 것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CNN이 주어진 이미지에서 상품 관련 영역을 찾아내고 보헤미안 같은 특정 키워드가 입력되었을 때 해당 이미지에서 이 키워드에 맞는 부분이 있는지를 구분해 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더욱더 정교하고 세밀한 키워드를 학습시켜서 고객의 다양한 니즈에 충족을 시킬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이처럼 CNN은 이커머스 영역이나 다양한 산업 영역에서 소비자의 편의성을 위한 검색 기능, 상품 추천 등에 적용되어 활용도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RNN 알고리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NN은 순환신경망 분석으로, 여기서 순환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의 순서를 의미합니다. 즉, 순차적인 데이터 학습에 특화된 인공신경망의 한 종류로서 내부의 순환구조를 가졌으며, 순환구조를 이용하여 과거의 학습을 웨이트를 통해 현재에 반영하게 됩니다. 음성인식, 자연어 처리, NLP 등과 같이 시간적 순서가 있는 데이터 모델링 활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음성의 waveform을 파악한다거나 텍스트의 문장 앞뒤 성분을 파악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순서에 따른 지속성을 갖는 연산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신경망들은 입력으로 들어온 데이터에 대해서만 동작하기 때문에 연속적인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 RNN을 사용합니다. RNN은 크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시간, 입력, 은닉계층, 출력층입니다. 이를 기존 인공신경망과 비교했을 때 시간의 흐름이라는 개념과 출력 시의 이전 상태와 입력값을 연산한다는 점에서 순서에 따른 지속성을 갖는 연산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RNN 역시 단점이 존재합니다. RNN은 관련된 정보와 그 정보를 사용하는 지점의 사이가 멀어질수록 역전파 시 아래 그림과 같이 그라디언트가 점점 줄어들어 오류율이 감소함으로 학습 능력이 크게 저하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RNN의 기울기 소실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나온 모델이 바로 LSTM이라는 모델입니다. LSTM 모델은 RNN의 hidden state에 cell state를 추가한 구조입니다. 왼쪽 그림과 같이 RNN의 경우는 neural network의 반복되는 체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표준 RNN에서는 이러한 반복되는 모듈이 위의 그림처럼 단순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LSTM은 RNN처럼 체인 구조이긴 하지만 4개의 상호작용이 가능한 특별한 cell state를 가지고 있습니다.
Cell state는 일종의 컨베이어 벨트의 역할로 gradient를 잘 전달해줌으로써 기울기 소실 문제를 해결하여 학습 능력의 저하 문제를 막을 수 있습니다. 즉 정리하면 LSTM은 RNN의 장기 기억을 기억 못하는 장기 의존성 문제를 해결하면서 학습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던 RNN의 모델이 적용될 수 있는 분야는 어디일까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NLP로 불리우는 자연어 처리 분야가 될 것입니다. 자연어 처리는 대표적으로 언어의 특성상 순서가 있는 데이터 중에 하나인데요. 이러한 문서 감정 분류, 필기체 인식, 음성 인식 등과 같이 NLP 영역에서 RNN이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시간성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데이터인 시계열 데이터에서도 RNN의 모델은 높은 예측 정확도를 나타내며 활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알아볼 딥러닝 종류는 바로 GAN입니다. GAN은 Generative Adversarial Network의 약자로 비지도 학습에 사용되는 인공지능 알고리즘으로 서로 경쟁하는 두 개의 신경 네트워크 시스템에 의해 구현되게 됩니다. 분류를 할 때 보통 가장 많이 쓰이는 지도학습의 경우 모든 데이터에 대한 정답을 개발자가 하나하나 알려줘야 학습이 가능하다는 특징 때문에 소요시간 및 리소스의 한계가 존재했습니다. 즉 AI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지도학습에 의해 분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답 없이 새로운 것을 지속적으로 생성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춤으로써 분류를 하는 것도 자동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2014년 이안 굿펠로우는 GAN이라는 모델을 경찰과 위조지폐범 사이의 게임에 비유를 했습니다. 위조지폐범은 최대한 진짜 같은 화폐를 만들어 경찰을 속이기 위해 노력하고, 경찰은 진짜 화폐와 가짜 화폐를 완벽히 판별하여 위조지폐범을 검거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때 경찰은 분류 모델이고 위조지폐범은 생성 모델로 비유를 할 수 있는데요. GAN은 최대한 진짜 같은 데이터를 생성하려는 생성 모델과 진짜와 가짜를 판별하려는 분류 모델이 각각 존재하여 서로 적대적으로 학습을 하며 모두 발전을 하게 됩니다. GAN이 적용된 사례들을 분석하면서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GAN 기술을 통해 유명인 사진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허구의 인물들입니다. 실제 이미지를 학습해 거짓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엔비디아는 2017년 유명인 20만 명의 사진을 학습시켜 실존하지 않는 사람들의 사진을 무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사람의 눈으로는 실존 인물인지 가상인물인지 판별하기 어려운 수준의 사진입니다. 과거에는 전문가가 포토샵 등을 이용해 일일이 작업해야 가능했던 일을 더 빠르고 쉽게 작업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엔비디아가 발표한 논문은 사람뿐만 아니라 침실, 화분, 소파, 버스 등의 사물도 AI가 실제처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또 GAN을 활용해서 간단한 스케치만으로 제품 디자인 시안을 생성해주거나 유명 화가의 그림처럼 만들어주는 일도 가능해졌습니다. GAN은 영상 합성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지난 2017년 8월 미국 워싱턴 대학교 연구진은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의 가짜 영상을 만들어 화제가 되었는데요. 오바마 전 대통령의 연설 영상에서 음성을 따서 이 음성에 맞게 입모양을 내도록 학습시켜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영상을 만들어냈습니다. GAN을 활용해서 사람의 고유의 창조 영역이라고 믿고 있던 디자인 영역까지도 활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텍스트 분야에서도 이안 펠로우는 GAN에게 특정 문장 스타일이나 화법 및 공부를 시키면 이를 학습해 사용자보다 훨씬 풍부하고 정교한 언어를 사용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GAN은 비지도학습의 분류기법으로서 기존에 정해진 정답만을 결과로 내는 지도학습의 능력을 뛰어넘어 새로운 결과물을 내는 영역까지 많은 발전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GAN 기술이 놀라운 혜택을 주는 반면에 부작용도 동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딥페이크는 딥러닝과 가짜 페이크의 합성어로 원본 이미지나 동영상 위에 다른 영상을 중첩하여 가공하거나 새로운 콘텐츠를 생성하는 기술입니다. 주로 특정 인물의 얼굴과 음성을 학습한 후 다른 인물과 합성을 하는 방법으로 활용되고 있으며 영화, 음악 등 다양한 분야의 활용이 기대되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이를 악용한 사례들이 많이 나타내고 있는데요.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의 2020년 2월 이슈 리포트에 따르면 2019년 9월 기준 14,678건의 딥페이크 영상 중 성인물이 전체의 96%를 차지하고 있으며 영상 조회수가 1억 4천만 뷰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페이스북 CEO 마크 저커버그의 인터뷰 조작 영상, 미국 하원의원 낸시 펠로우의 발언 조작 영상 등 유명인사의 조작된 영상이 SNS를 통해 유포되기도 하였습니다. 따라서 기업과 정부는 이 기술의 위험 요소를 최소화하고 강점을 활용할 수 있는 사업 모델을 발굴하여 다양한 산업적 활용과 긍정적 모멘텀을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데이터 분석을 통계 분석, 기계학습, 딥러닝 총 3개의 파트로 학습해 보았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이제 마지막 단계인 시각화 단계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